나름 다 동네에서 잘 나갔어. 걔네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같이 하루 종일 일을 시키면 진짜 예민하죠. 녹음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최근 걸그룹 AOA 멤버였던 민아양이 팀 리더인 지민양의 괴롭힘에 대해 폭로를 해 가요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민아양은 무려 10년이 넘게 지속된 지민양의 괴롭힘 탓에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었고 심지어는 극단적인 시도까지 했다 라고 폭로를 했는데요. 실제로 극단적인 시도를 한 흔적이 남아있는 사진을 공개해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는 AOA 지민 양도 봤고 AOA가 음악방송에 출연할 당시 대기실에도 종종 들어가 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민아양이 밝혔던 괴롭힘의 분위기는 전혀 감지할 수 없었는데요. 이와 같은 괴롭힘이나 왕따 등의 현상은 내부자들이 아니면 알기 힘들다는 사실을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지민 양은 이 일로 인해 팀을 탈퇴했고 잠정적인 활동 중단에 들어갔는데요. 은퇴가 아닌 잠정활동 중단이란 점에서 팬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AOA뿐만 아니라 볼빨간사춘기 그리고 모모랜드 연우양의 심경 고백글까지 최근 들어 걸그룹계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모양새인데요. 사실 업계에서는 터질 게 터졌다 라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감정 컨트롤이 미숙한 1, 20대 미성년자들 혹은 청년들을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 속에 몰아넣고 활동을 계속해서 시키다 보니까 군기나 팀 내 서열 그리고 괴롭힘 등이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대체 걸그룹 사이의 불화가 왜 그렇게 많은지 말이죠. 과거에 인기 걸그룹 클레오로 활동했던 채은정 양을 모셔서 그 이유에 대해 한번 물었습니다. 대체 걸그룹들은 왜 갈등이 생기고 또 이 같은 갈등은 어떻게 표출되는 걸까요? 좀 조심스럽게 묻겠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이제 걸그룹계에 이제 서로 이제 분열이나 이제 AOA 친구들이나 뭐 볼빨간사춘기도 그렇고 서로 갈등이 있단 말이에요. 서로 걸그룹 사이에서 걸그룹 활동하면 좀 그런 신경전 갈등이 좀 많나요?
엄청 많죠. 진짜 하루에 한 10개 이상도 찾으려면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모든 게 갈등이에요.
아, 진짜?
눈 떠서 일단 누가 먼저 픽업해, 누가 먼저 집에 내려, 오늘 내가 이 색깔 입었는데 내가 치마 입었는데 너도 치마 입어 부터 시작해서 뭐 의상, 먹는 거, 뭐 어제는 네가 먹고 싶은 거 먹.
네.
근데 우리는 뭐 3명이었잖아요.
예.
그분들은 막 6명, 7명, 8명 그러면 또 성격이 다 달라. 나름 다 동네에서 잘 나갔어.
<laughs> 그렇죠.
네, 다 난 이쁘다고 해서 탑이고 나는 어디서 능력 있고 실력 있고 막 인정받으면서 살아왔는데 걔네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같이 하루 종일 일을 시키면 진짜 예민하죠.
탑이지. 음. 음.
녹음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머리채 잡습니까?
제 기억으로 저희 팀은 조금 셌던 것 같아요.
음.
머리채보다는 약간 때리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냥 좀 이 사람을 진짜 못 견디게 만드는.
음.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인터뷰를 해요. 셋이 모여서.
네, 네.
근데 셋 다 말을 안 해.
왜요?
열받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새 앨범이 나왔어요.
화가 나서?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런 기자분이 자, 소개해 주시죠 클레오. 그러면 안녕하세요 클레오입니다 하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클레오입니다 하면 이제 누군가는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셋 다 안 해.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솔직히 제가 제일 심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언니들한테도 좀 미안하고 슈가맨에서도 제가 출연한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좀 초반에 시즌2에 나와가지고 사과를 했었죠.
음. 예.
미안하다고.
그럼 걸그룹이 어쨌든 이제 멤버들끼리 걸그룹도 아이돌 그룹이 통상적으로 항상 이제 같이 모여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쵸. 네. 분명히 갈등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지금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은 멤버들 간에도 갈등이 저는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이제 다 산전수전 다 겪으셨잖아요. 이제 걸그룹 이제 다 겪었는데 좀 갈등이 있는 걸그룹 멤버들을 그 친구들에게 좀 조언이나 해결할 수 있는 좀 방법이나 좀 이런 게 있다면.
공중전까지. 아, 네. 근데 저의 지금 생각은 그 순간에는 굉장히 막 강도 높은 고통과 막 그 상황에 지금 놓인 게 엄청 커 보이죠.
음.
물론 저희 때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와서 저도 되게 언니들이 그냥 보고 싶고 좋은 기억만 나고 이제 막 30대가 되고 그러면 뭐 한 8, 9명쯤 되면은 내 젊은 시절에 남는 기억은 그들과의 시간밖에 없어요. 딴 거 한 게 없잖아요. 계속 활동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지금 내가 내 성격, 내 성깔 있지만 한 번 참고 한 번 양보하고 웬만하면은 감정적인 것보다는 뭐 매니저나 사장님의 어른들의 도움도 쌓이기 전에 요청을 좀 해서 일이 너무 깊어지기, 골이 깊어지기 전에 좀 풀 수 있는, 대화로 풀 수 있는 그런 장을 좀 마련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법적으로 가야죠.
음. 음.
그래도 안 되면 어떡해.
<laughs> 법으로 해라.
네. 그렇게 일을 크게 벌리지 말고 깔끔하게.
아. 조용히.
그쵸. 그게 낫죠.
진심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사실.
네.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정말 문제가 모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아, 실제로 있지만.
네. 아, 이렇게 우리가 지금 기사로 보여지지 않는 많은 문제들을 겪고 있는 이제 여러 팀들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뭐 아시겠지만 그때 뭐 클레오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도 굉장히 갈등들이 많았잖아요.
맞아요. 사실 이게 잘 나가면 잘 나가는 대로 또 데뷔를 했는데 오래 하면서 활동을 했지만 그렇게 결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은 팀은 또 그 나름의 대로 갈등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대스타라고 해서 아, 저렇게 잘 나가고 돈도 잘 버는데 왜 싸워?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저도 사실.
음.
근데 그들은 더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위치가 있고 입지가 있으니까 그 문제들이 약간 결이 다를 뿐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음.
남자 팀은 남자 팀대로 뭐. 많죠.